안녕하세요. 류홍석 법무사입니다. 개인회생 신청할 때는 반드시 채권자 목록이란 걸 작성을 해서 모든 채권자를 그 목록 안에 집어넣어야 되는데요. 채권자 회사 중에서 어떤 회사가 없어진 경우, 보통 제삼 금융권 회사들 같은 경우는 간혹 없어지긴 합니다. 그러니까 돈을 내가 빌릴 당시에는 분명히 존재했는데 시간이 흘러서 개인회생 신청을 할 때는 이 회사가 없어진 거죠. 보통 해산하거나 또는 해산 간주되거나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해산됐는지 해산 간주됐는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? 인터넷 등기소 들어가가지고 이 회사를 치면 해산된 회사는 해산이라고 뜹니다. 네. 아, 그럼 회사가 해산됐으니까, 없어졌으니까 이 회사는 그럼 채권자 목록에 안 넣어도 되겠네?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는데요. 절대 안 됩니다. 해산 간주가 되더라도 회사는 청산되기까지는 존속된다라고 봐요. 우리 민법이나 상법상. 그래서 해산과 청산을 지금 구별하는 뭐 그런 강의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. 아무튼 회사가 해산된 상태라면 존재한다고 보셔야 돼요. 그래서 해산됐으니까 아, 이 회사 이제 더 이상 나한테 돈 받을 수 없네, 채권자 목록에 안 넣을래, 이러면 안 되고요. 반드시 넣으셔야 됩니다. 만약에 A캐피탈이라는 회사가 해산됐어요. 그러면 채권자 목록에 이 A캐피탈을 집어넣어야 된다는 얘기예요. 나중에 안 넣고 인가결정 받으면 돈 갚으셔야 돼요. 예. 아니, 그러면 없어진 회사면 뭐가 문제가 될까요? 개인회생할 때는 여러 서류들을 채권자들한테 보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송달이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회사가 존속돼 있고 정상적으로 영업하고 있으면 등기를 보내면 잘 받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이렇게 해산된 회사는 회사 사무실도 없어져 있고 직원들도 당연히 없고, 그러니까 등기를 못 받는 거죠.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이 해산 간주된 회사 법인 등기부 등본을 첨부해가지고요, 송달을 해야 돼요. 일반 송달을 한번 하시고요. 그리고 특별 송달을 하시고요. 그래도 안 받으면요. 그러면 당연히 안 받겠죠. 해산됐으니까. 근데 이 등기부 등본을 보시면 대표자의 혹은 대표이사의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. 이 대표이사의 주소로 또 특별 송달을 합니다.
한번 보내고요. 또 한 번 하고요. 한 두 번 정도 보내도 보냈는데 이 대표이사도 안 받는다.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. 대표이사도 안 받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. 이런 경우에는 공시송달 처리해가지고 송달 받은 걸로 개인회생 절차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시간이 조금 걸리죠. 왜요? 송달이 바로 안 되니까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채권자 회사가 해산됐다. 그렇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채권자 목록에는 집어넣어야 된다. 그럼 송달은 어떻게 할 것이냐? 주소보정명령문이 나오거든요. 법원에서. 그러면 해산 간주된 법인등기부 등본을 첨부해서 회생위원님, 이 회사는 해산됐습니다. 그래도 특별 송달을 해요. 해산 간주된 회사에다가. 당연히 안 받겠죠. 예. 그리고 나서요. 그러면 이제 대표이사에게 또 특별 송달을 하고요. 한 번 안 받잖아요. 받으면 뭐 계속 진행되는 거고요. 안 받으면요. 또 한 번 특별 송달을 보내려고 한다. 그러면 한 번 더 하고, 두 번 했는데 안 되면 아, 이거는 안 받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공시송달 신청을 하면 이 해산 간주된 회사가 또는 해산된 회사가 받은 걸로 인정을 해줘요. 그리고 개인회생 절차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. 물론 절차의 지연은 어느 정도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. 이 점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채권자 회사가 해산됐다고 해서 회사가 완전히 없어진 게 아니에요. 채권자 목록에 반드시 집어넣어야 됩니다. 송달해야 됩니다. 그 해산 간주된 또는 해산된 회사의 대표이사에게도 송달을 해야 됩니다. 지금까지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